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최근 조서님과 우사원이 녹음한 영상들 반응이 꽤 좋아 아 이게 맞는 건가 싶은 반면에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번엔 우사원 출동입니다.
이곳은 서울시 송파구 석촌동에 위치한 풍년 뼈다귀 해장국입니다. 석촌역과 송파역 사이 두 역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식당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업하여 삼십여 년째 성업 중이었으며 놀랍게도 이십사 시 영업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가 보니 국수를 팔아도 국밥을 팔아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아주 소박한 실내를 보이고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평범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안주, 우거지탕, 뼈해장국 이렇게 네 가지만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점심시간에는 해장국, 우거지탕만 판매한다고 써 있었으며 저는 뼈해장국 하나를 부탁드렸습니다. 바로 수저와 접시를 내어주시는데요. 찬물도 밥그릇에 나오는 아주 투박한 모습이라 기대가 되었습니다. 김치는 배추김치 없이 깍두기 한 종류만 나왔는데요. 적당히 새콤하고 많이 달지 않은 것이 배추김치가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기다린 지 이 분, 만원짜리 뼈해장국이 나왔습니다. 사실 강남 삼 구인 송파 땅임을 인지했음에도 만원이란 가격은 저항감이 들었는데요. 양을 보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뚝배기 넘치도록 가득 들어있었거든요. 다른 곳 특보다 더 많은 수준이었습니다. 국물을 먼저 먹으려고 했지만 뼈의 방해로 실패하였고요. 그래서 먼저 뼈다귀부터 먹기 시작했습니다. 뼈다귀에 붙은 고기는 지방이 많아 야들야들하다는 느낌보다는 살코기 부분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뼈다귀도 보면 수입산은 지방이 많아 야들야들하고 국내산은 지방이 적어 살코기가 많은데요. 품종의 차이인지 아니면 등뼈를 바르는 방식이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고기는 전체적으로 참치 통조림 같은 그런 식감을 보이고 있었고요. 두꺼운 돈가스나 탕수육을 먹었을 때와 같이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국물에 빠졌으나 전체적으로 간이 들어가지 않아 고기의 맛이 더 강조되었던 것 같습니다. 양은 뭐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보이는 그대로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국물을 먹자마자 느꼈던 것은 멸치 육수를 섞나 싶었습니다. 멸치 육수 특유의 감칠맛이 처음엔 느껴졌는데요. 그리고 느껴지는 것은 돼지 등뼈의 묵직한 육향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수하기까지 했는데요. 무엇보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육수 베이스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고추장, 된장도 아닌 고춧가루가 아닐까 싶었는데요.
고춧가루의 칼칼함과 텁텁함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지만 저는 칼칼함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 생각입니다. 충무로 을지로의 유명 뼈다귀집들도 보면 고춧가루가 다량 들어가는데요. 노포 뼈다귀의 특징이 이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거지도 질기지 않고 야들야들했고요. 맛이 좋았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송파 대표 뼈해장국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순댓국, 설렁탕, 그리고 뼈다귀 해장국은 서울에선 가장 흔한 국밥인데요. 저는 뼈다귀 해장국을 가장 싫어합니다. 왜냐면 거의 삼 차 술안주 혹은 점심 해장용으로 먹기 때문에 너무 귀찮아요. 그렇지만 이 정도 맛이라면 충분히 감내하고 먹을 것 같고요. 이런 집이 있는 송파로 이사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다만 돈이 없어 바로 포기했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우사원이었습니다.